나는 생각해봅니다. 내가 지금 천국으로 이사갈 수 있을까 하고 이사갈 자신이 있는가를 자신에게 자문자답했습니다. 즐겁게 이사갈 수 있는가 라고요. 금방은 자신 있는 답이 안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나의 신앙은 무엇인가? 나의 복음은 무엇인가? 빛 좋은 개살구가 아니었던가? 그렇게 자랑하던 십자가의 피는 어디 갔으며 맹세의 말씀은 무엇을 하고 있으며 성령의 역사하심이 나와는 상관이 없단 말인가? 하고 생각하니 씁쓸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사야 사십구 장 십육 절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하나님의 손바닥에 십자가의 피로 새겨진 내 자신이 거기 있음이 믿어지게 되었습니다. 다섯 가지 피로 다섯 가지 손가락 사이에 새겨진 나는 이제는 내가 아니고 하나님의 생명의 일부임이 믿어졌습니다. 세상에서 이사가는 일, 즉 죽음이란 바로 하나님의 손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옮겨지는 것처럼 되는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바닥에 새겨진 나는 사실은 이미 십자가에서 벌써 없어진 자인데 이렇게도 분명한 사실이 때때로 사탄의 농간으로 미혹되는 나의 육적 고통 때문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하고 바울이 한 말이 새삼 기억났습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하나님의 손이 잘라질 수는 없습니다. 그 손바닥을 좌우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자신뿐이니 내가 하나님의 면류관으로 하나님이 자랑하시는 존귀한 자가 된 이상 언제 이사가든 그것은 축복이지 결코 손실이 아닌 것만은 분명한 사실인즉 밤에 가든 낮에 가든 사람이 알게 가든 모르게 가든 이제는 안심할 수 있게 되어 이처럼 이사 문제를 완전 해결해 주신 주님 은혜 감사해서 그 십자가 공로를 다시 전심 찬양하는 바입니다.